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피구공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어, 저희가 집에서 이제 피구공을 딱 받았잖아요. 그러면 어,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실 거예요. 간단합니다. 어, 피구공 그 우리나라 현실에 맞게끔 콘센트를 어, 돼지코를 좀 끼우셔가지고 어, 콘센트를 일단 꽂으시고요. 그리고 연결을 시킵니다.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피구공 이렇게 뒤에 보시면 어, 버튼이 지금 두 개가 있죠. 동그라미와 네모칸이 있어요. 그런데 어, 동그라미는 예열 기능이라고 하고요. 이 네모난 스위치를 누르시면 되십니다. 그래서 예열 기능 그냥 사용하지 마세요. 이 네모, 네모 이렇게 딱 누르시고 스위치를 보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시죠. 근데 나중에 이게 <laughs> 버튼을 누르는 게 헷갈릴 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이 판이 네모나잖아요. 그래서 스위치도 네모난 것만 키시면 되십니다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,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하기 전에 물 한 잔, 하고 나서 물 한 잔 드시는 거 아시죠? 어, 그런 다음 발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. 발을 올려놓으면 삼십 분으로 예, 체킹이 돼 있고, 저는 어, 우리나라 어, 분들의 체형에 맞게끔 오 단계를 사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티비를 보시면서 하셔도 되시고요. 어, 물론 귀금속이나 핸드폰 같은 거는 멀리 이렇게 떨어뜨려 놓는 게 좋으세요. 그래서 삼십 분 정도 하시면 되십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. 아니면 어디가 많이 아파요. 그러신 분들 있잖아요. 지병이 좀 있으신 분들, 그러신 분들은 어, 일, 이 단계를 먼저 사용하시고 어, 나한테 맞는다 싶으면 단계 한 단계, 두 단계 올려서 어, 적응을 시키시면 되십니다. 그런데 그 아시안인들이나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체형에는 사실 오 단계가 가장 적당하다고 해요. 하지만 예민한 분들 있죠. 예민한 분들이나 잘 느끼시는 분들은 한 이, 삼 단계를 사용하시면서 점차적으로 오 단계가 가장 적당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하시고 꼭 물 한 잔 드셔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음, 만약에 당뇨나 이러신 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. 그러신 분들은 약간 저혈당이 오실 수 있어요. 이게 한 번 하면 두 시간 운동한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그러신 분들은 약간 음, 뭐 두유나 우유나 이런 거 한 잔 드시고, 아니면 달걀 하나라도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. 만약에 삼십 분을 못 채우면 어떻게 될까요? 그때는 뭐 이십 분을 했다 그러면 나중에 시간 나실 때 또, 어, 십 분 채우시면 되십니다. 어, 적당한 횟수는 오전에 한 번, 오후에 한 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시간을 한번 맞춰 놓으시고 하시면 정말 건강에 좋습니다. 네, 어, 이상입니다. 다음에 뵐게요.